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마음과 시간을 구별하여 주님의 전으로 모인 우리 종교 가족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그 하나님 가운데 살기로 결단한 수산나 찬양대 위에도 하늘의 은혜가 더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북지역 헌신 예배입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북지역 담당 목사님께 북지역의 특징을 여쭤봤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동지역 주간 예배 때 제가 동지역 담당 전도사님께 똑같은 질문을 던졌거든요. 그랬더니 그 지역에 대한 자랑이 넘쳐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북지역 주간 예배를 준비하면서 북지역이 어떤 지역인지를 담당 목사님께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북지역 담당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좀 궁금하신가요? 별로 북지역 성도님들은 별로 궁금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담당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북지역 담당 목사님께서는요, 북지역과 그리고 담당 성도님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두가 주님을 닮아 선하시고, 어떻다고요? 다시 한번요. 모두가 주님을 닮아 선하시고 사랑과 온유와 절제와 같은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간 바라는 것은요, 우리 북지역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을 닮아 선한 삶을 살고 성령의 충만한 열매를 맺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동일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도 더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우리에게 익숙하면서도 왠지 낯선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누구일까요? 빌립이라는 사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이 빌립이라는 사람을 보셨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무엇일까요? 보통의 사람들은요, 이 빌립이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예수님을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빌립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경에 빌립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면 어떤 빌립보다도 제자 빌립이 우리에게는 먼저 떠오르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빌립이라는 사람은요, 예수님의 제자 빌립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빌립은, 사도행전에 기록된 이 빌립은 초대교회 공동체가 세운 7 집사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7 집사 중 한 사람 빌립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빌립이 이 성경에 등장했던 그 때를 살펴보면 빌립이 활동했던 시기와 초대교회의 부흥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시기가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전의 사도행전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되짚어 보면요, 초대교회의 부흥 역사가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런데 부흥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던 초대교회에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부흥의 역사를 통해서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았던 예루살렘 초대교회에 어려움이 생겼다라는 거죠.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사도행전 6장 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6장 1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아멘. 우리가 읽은 것처럼 예루살렘 초대교회에서는요, 헬라파 유대인들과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서로 갈등되어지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정황을 보면 이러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경험했던 헬라파 유대인들이 성령을 경험하자 집으로 되돌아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했다면 이제는 집으로 되돌아가야 했는데요, 성령의 충만함을 맛본 헬라파 유대인들이 거주할 곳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었던 예루살렘 현장에 남아있기로 결정했던 겁니다. 집으로 가는 것보다 예루살렘에 남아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이 너무나도 좋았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예루살렘 교회의 상황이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남기로 결정했던 것은 너무나도 좋은 현상이지만 예루살렘 교회는 이들을 모두 다 수용할 형편이 되지 않았던 겁니다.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았던 헬라파 유대인들을 입히고 먹이는 것이 예루살렘 교회의 한정적인 자원으로는 감당하기 쉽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 가운데 헬라파 유대인들과 히브리파 유대인들을 모두 다 구제하는 일은 힘에 겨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구제에 제외되는 문제가 발생했고, 히브리파 유대인보다는 헬라파 유대인들이 구제에 더 많이 제외되자 갈등 문제로 일어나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초대교회에 7명의 집사를 세우기로 결정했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아니라요, 헬라파 유대인들 7명을 집사로 세워서 분배와 갈등의 문제를 풀어가기로 했던 겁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더 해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에 있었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교회가 세웠던 7명의 집사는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혹시 7명의 집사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신가요?
누군가 떠오르기는 할 것 같은데 다 말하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 6장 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화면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사도행전 6장 5절의 말씀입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아멘. 우리가 읽은 이 7명의 집사를 보면 왠지 익숙한 사람이 등장하죠. 누구일까요? 스데반입니다. 스데반은 너무 익숙하세요. 근데 이제부터 스데반 외에 초대교회 일곱 집사 가운데 한 명의 이름을 더 기억할 수 있습니다. 누구죠? 빌립입니다. 이제 두 명이나 기억하시는 거예요. 스데반만이 아니라 빌립도 이제 기억하시게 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7명의 명단 가운데 이 빌립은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성경이 이야기하죠. 성령과 지혜가 충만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스데반만이 아니라 초대교회가 세운 7명의 사람 모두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서 칭찬받기에 합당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빌립을 우리가 이야기해 본다면 이 빌립은 초대교회 공동체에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고 있던 성령과 복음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이 시간 먼저는 우리 모두가 말씀에 등장하는 빌립과 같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것이 스데반이나 빌립만이 아니라 일곱 집사만이 아니라 예배하는 우리가 성령과 지혜로 충만케 되어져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교회 공동체 가운데 칭찬받는 주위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북지역 헌신 예배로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북지역 성도님들 모두는 빌립과 같이 분열과 갈등의 자리에서 일치를 이루고 소외된 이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귀한 주님의 손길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아멘하기가 쉽지 않죠. 왜냐하면 일곱 집사들처럼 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읽다 보면 참 도전되어지고, 아, 나도 빌립처럼 스데반처럼 거룩하고 복음의 삶을 살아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속한 현실에서는 말씀처럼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성령과 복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마치 어리석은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기준에 쫓아가기도 힘든 이 시대 속에서 세상의 가치와 반대되는 것처럼 비춰지는 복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감당하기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힘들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빌립과 일곱 집사들과 같은 복음의 삶을 도전해야만 합니다.
말씀을 읽고 그저 이런 삶이 좋겠구나라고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도전해 갈 때 우리도 빌립처럼 세상에 편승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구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바라기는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성령과 지혜로 충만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과 복음으로 충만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그 충만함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삶은 어떤 삶입니까? 지금까지와 똑같은 삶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 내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또 다른 성도들에게 칭찬받고 기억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보면 이러한 빌립의 인생 가운데 주의 사자가 찾아오게 됩니다. 복음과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았던 빌립에게 주의 성령이 임재했던 것이죠. 다 함께 본문 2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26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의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아멘. 아까 처음에 성경 봉독할 때 빌립이 좀 어색했는데 좀 빌립이 친숙해지셨나요? 네, 이 빌립이 살아가고 있는 시대 가운데 주의 사자가 임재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너는 광야길로 가라 라고 명령합니다. 빌립을 향해서 야, 너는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해서 예루살렘의 가사로 내려가는 그 길까지 가야 한다라고 명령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빌립이 어떠한 모습으로 반응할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이야기하는 이 명령에 대해서 빌립이 어떤 모습으로 반응할지 충분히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떠했을까요? 빌립은 우리 모두가 예상하는 것처럼 순종합니다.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갑자기 광야길로 가라, 가사로 가라 라고 말하는 그때에 그 말씀 그대로 순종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빌립이 이 말씀을 듣고 순종했던 이 상황은 사실 순종하기에는 어려웠던 상황입니다. 빌립이 아무리 성령과 복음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말씀 그대로 순종하기에는 하나님이 너무하다라고 해석될 정도로 좋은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좋은 상황이란 어떠한 상황일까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사도행전 8장 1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방금 전까지 제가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읽은 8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좋은 상황이라고 해석되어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에 있었던 공동체의 사람들이 로마의 박해를 피해서 흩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빌립은 사마리아 땅으로 흩어졌는데요, 사도행전 8장 5절의 말씀을 보면 사마리아로 흩어진 빌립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8장 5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분명히 상황적으로는 좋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박해를 피해서 이방 땅으로 흩어졌다는 거죠. 근데 이방 땅 사마리아로 흩어졌던 빌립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복음을 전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저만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죠. 이 빌립이 참 대단했던 인물입니다. 왜요? 박해를 피해 이방 땅으로 흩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도망치고 안전을 챙기기보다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먼저 그 일들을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그 말씀이 빌립의 삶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절망과 아픔의 상황 중에서도 그 절망과 아픔을 묵상하기보다 사마리아 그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했던 겁니다. 그런데 빌립이 사마리아 땅에 복음을 전파했던 것이 참 존귀했던 일은요, 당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개처럼 여겨왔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해서 좋지 않게 평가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마리아 땅에 대해서도 죄와 악이 만연한 곳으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빌립은 유대인들이 인식했던 사마리아 사람과 그 땅에 대한 인식을 넘어서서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유대인의 관습과 인식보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선시되었던 인생이었던 겁니다. 그러자 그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믿게 됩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 앞서 있는 내용들을 살펴보면 빌립이 복음을 전했을 때 사마리아 땅에 있던 더러운 귀신 들린 자들이 치유받게 되고 회복되게 됩니다. 중풍병자와 걷지 못한 사람들이 치유받고 회복됩니다. 사마리아 땅 가운데 백성들이 큰 자로 여기던 시몬이라는 사람이 빌립이 복음을 전하자 세례를 받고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어떠한 상황입니까? 박해를 피해서 사마리아 땅으로 도망쳤더니, 그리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더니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복음의 능력이 풍성하게 열매 맺고 있었던 겁니다. 아마 빌립 스스로도 놀랐을 겁니다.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너무나도 불일 듯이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이죠. 잠시 빌립의 입장이 되어 본다면 행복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도망치는 신세였지만 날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본문 26절과 같이 이렇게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던 이 순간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광야로 가라고 명령했던 겁니다. 너무나 안정적이었고 복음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었고 치유가 나타나고 있었고 회복이 일어나고 있었던 그 순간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나타나서 갑자기 가사라는 매우 열악하고 황폐한 땅으로 가라고 명령했던 것이죠. 당황스럽지 않았을까요? 아니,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데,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데, 더 놀라운 일들이 기대되어지고 있는데 이 놀라운 상황을 벗어나서 가사라는 황폐한 땅으로, 열악한 땅으로 가라고 명령을 듣게 된 겁니다. 그런데 성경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가사는 단순히 지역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다시 한번 본문 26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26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아멘. 어떤 신학자들이 이 말씀을 푸는 것을 조금 말씀드려 본다면요, 빌립에게 가라고 선언되어졌던 남쪽은, 그리고 가사는, 그리고 광야는 하나로 연결돼서 해석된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헬라어 원어로 남쪽은 한낮으로 해석되어지고 가사와 광야는 사람이 없는 곳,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해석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사와 남쪽과 광야를 하나로 연결해서 해석해 보면 이렇게 풀어볼 수 있습니다. 한낮의 뜨거운 태양 아래 사람도 없고 사람이 살 수도 없는 광야로 가라는 선언이었던 겁니다. 그냥 단순히 가사라는 지역으로 가라는 명령이 아니라 한낮 뜨거운 태양 아래 사람이 살 수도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그 광야 땅으로 가라는 것이 주의 사자의 명령이었던 겁니다.
납득되시나요? 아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마리아 땅의 복음이 폭발적으로 확장되고 있었습니다. 사마리아 땅의 부흥의 역사가 불일 듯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계속 이 부흥의 흐름을 이어가야 하지 않았을까요? 나타나고 있는 이 부흥의 역사 가운데 더 놀라운 일들을 이어가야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왜 갑자기 사마리아 땅을 떠나서 한낮 뜨거운 태양 아래 사람이 많은 곳이 아니라 사람이 살 수 없는 광야로 가라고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신 걸까요? 이해되어지지 않습니다. 납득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본문 27절의 말씀을 보면 빌립은 말씀을 들은 그 즉시로 광야로 나아갑니다. 그 말씀에 순종한 겁니다. 부흥의 역사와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한낮 뜨거운 태양이라도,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광야라 할지라도 믿음의 걸음을 내딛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빌립은 어떻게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걸까요? 어떻게 빌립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부흥의 역사를 내려놓고, 안정적인 상황을 내려놓고 앞이 보이지 않는 그 말씀의 길로 어떻게 나아갈 수 있었던 걸까요? 이 질문의 답은 분명합니다. 빌립은요, 주의 영이 이끄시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아무리 부흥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안정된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겁니다. 상황과 환경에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의 영이 이끄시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모든 안정적이고 부흥이 되는 그 상황을 내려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도 빌립과 같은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의 삶이 상황과 환경에 이끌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이끌려가는 거룩한 능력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요, 성령이 이끄시는 삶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성령이 이끄시는 삶이 우리에게 던져졌을 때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인정돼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우리가 성령이 이끄시는 삶이 분명히 경험됨에도 불구하고 순종하고 있지 못하다면 아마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이유는 우리가 주의 말씀을 계산했기 때문일 겁니다. 주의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한 목적과 사명이 있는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데 우리가 그 이끄심에 순종하지 못했다면 나에게 유익이 무엇인지 나에게 불이익이 무엇인지 계산하면서 따져보면서 주의 이끄심을 선택하는 삶을 살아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 시간 성령께서 이끄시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신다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만 속하기를 힘써야만 합니다. 계산해보고 판단해보고 경험해보고 예상하면서 순종과 불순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상황 중에도 아무리 부흥이 불일 듯 일어난다 하더라도, 아무리 안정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 부르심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 성령의 이끄심에는 그 어떤 실수도 그 어떤 실패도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이끄신다면 그 모든 이끄심 가운데는 우리가 예상할 수도 계산할 수도 판단할 수도 없는 놀라운 역사가 이미 준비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부흥의 자리를 포기하고 안정적인 자리를 포기하고 사람이 살 수도 없는 곳으로 발걸음을 내딛었던 빌립이 오늘 말씀을 보면 특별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에 순종했을 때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특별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다 함께 본문 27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7절의 말씀입니다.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아멘. 말씀이 던져지자마자 순종했을 때, 일어나서 걸음을 내딛었을 때 누구를 만났습니까? 에디오피아 사람 내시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의 영이, 주의 사자가 가라고 했던 그곳은요, 한낮 뜨거운 태양이 비춰지는 사람을 만날 수도 사람이 살 수도 없는 광야였습니다. 그런데 에디오피아의 그 내시를 만났다라는 거죠. 우연이었을까요? 어쩌다 보니 그 길을 갔더니, 어쩌다 순종하다 보니 이 사람을 만나게 된 걸까요? 빌립과 에디오피아 사람의 만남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한낮 뜨거운 태양 아래 아무도 없는 광야 한복판에서 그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돌아가는 이방인을, 심지어 흔들리는 수레에서 말씀을 읽을 정도로 갈망하는 사람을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사람이 살 수조차 없는 광야 가운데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빌립에게 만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우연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주관하시고 철저히 몰아가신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특별한 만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특별한 만남은 만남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말씀에 대해, 복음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있던 이 내시에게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빌립은 그 말씀을 풀어서 해석해 줍니다. 수레가 흔들리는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의 갈망함이 있었는데 그것이 해석되어지지 않자 빌립은 다시 한번 그 수레에 함께 동행하며 말씀을 풀어주고 복음이 무엇인지 이야기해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라는 거죠. 그러자 이 에디오피아 사람 내시가 세례를 받게 됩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그저 말씀을 갈망하며 하나님을 예배했던 인생이 빌립을 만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영접하며 세례를 받고 복음의 사람으로 새로워졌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역사는 한 영혼의 회복으로, 한 영혼의 새롭게 됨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에디오피아, 아프리카 땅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출발점이 된 것입니다. 빌립이 예상했을까요? 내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가라는 그 광야 한복판으로 갔을 때 아프리카 땅까지 복음이 전달될 그 놀라운 일들을 예상하고 꿈꾸고 기대했을까요? 빌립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빌립이 성령이 이끄시는 삶에 순종했을 때 아무도 예상하고 계획하지 못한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 이방 땅 아프리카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졌다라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기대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 갈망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빌립이 살아냈던 그 삶이 또한 빌립의 만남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어졌던 것처럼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 동일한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는 이 갈망이 우리 가운데도 도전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철저히 순복하기를 원합니다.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그 삶이 도저히 납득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주님, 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왜 포기해야 됩니까? 힘든 모든 시간을 지나서 이제는 안정적인데 왜 이 안정적인 삶을 포기해야 됩니까? 이 고민이 우리 가운데 들 수 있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삶 가운데 순종한다면, 철저히 순복한다면 빌립이 이뤄냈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성령과 복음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도 시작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의 영이 이끄시는 대로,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성령이 우리 가운데 가라 말씀하시면, 우리를 몰아가시면, 우리를 인도하신다면 우리가 그 부르심과 계획에 순종할 때에 우리의 인생 또한 존귀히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다시 한번 삶의 자리로 되돌아가 삶의 현장 가운데 갔을 때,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가운데 나아갔을 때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일이라면 순종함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 가운데, 놀라운 역사 가운데 쓰임받는 우리 종교가족 되시기를, 특별히 북지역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을 살아가며 그 어떤 상황 중에도 순종하며 순복하는 우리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실 때 우리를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몰아가시더라도 성령의 일이라면 우리가 철저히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에게 허락된 부흥의 자리가, 안정된 자리가, 평안한 자리가 포기되어지는 것이 염려되고 불편할 수 있지만 성령께서 이끄시는 길이라면 철저히 순종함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실 그 일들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복음의 걸음을 내디딜 때 우리의 삶을 통하여 가정과 속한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역사 가운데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